아,
고민이 되긴 하네. 아, TOTS 전에 홧김에 풀어버릴 수도 있다. 내가 두려운 건 이제 가격이 떨어지는 게 두려워, 솔직히.
맞아요.
저 9천조가 금카 가격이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질까봐. 왜냐면 얘도 보니까 하한가 거래됐더만. 그래갖고 얘 떨어졌어.
사서 1경이 됐는데 국화가 나와서 그럼 그 사람이 하한가에 판다.
와, 나 근데 순비피 1경 들고 있으면 진짜 200조만 더 모아서 한 1경 모아볼까?
아, 그냥 애초에?
순비피? 존나 멋있는데.
아,
그러니까 봐봐, 이게 봐봐. 보통 국화 가격이 2천조 더 비싸단 말이야.
그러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호나우두 봐봐.
뭐 있지? 호나우도, 그치. 호나우도 맞지. 한, 천조 차이 나네, 이거.
한 1000조 좀 안 돼. 1000조 정도 차이.
천조 차이. 천조 차이.
그지? 1000조 차이지.
네, 천조 차이.
그러면 봐봐.
만약에 이게 천조 차이면은 한 7천조 대.
근데 내가 9천조 사면 씨발 2천조 날아간다니까? <laughs> 야, 2천조면 현금 2천만 원.
그러니까 2천만 원이야.
펠레 7카 날라가, 펠레 7카.
와,
강화해보지도 못하고.
그 다음 날.
일단은 얘부터 모셔왔습니다.
네. 아우, 시유지단, 10카네.
예, CU지단 10카를 이제 좀 모셔왔는데 맛방님께서 또 주셔가지고
오케이.
맛방님이 일단 띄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지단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근데 이 지단 형님이 10카가 되면은 사실 아예 다른 카드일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렇죠.
예. 왜냐면 사실 중원에 제가 한번 지단 한번 써봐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있었는데 맨날 카드들이 비스무리할 것 같아서 이거를 내가 쓸까 말까 쓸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주공지단 썼다, 주공지단. 근데 그건 사실 여러분들 지단이라고 지금 말하기 좀 애매하잖아. 그래서 요거 이제 10카랑 얘가 이제 9카가 나오니까 비교를 해봤는데 10카가 중거리 쓸 때 샵이 더 좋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드리블 능력치도 뭐 140까지 나오니까 10카를 쓰는 게 또 급여가 1도 다운.
1 다운되고. 레알에서 1이 또 크잖아요, 원래.
내가 이제 모드리치도 좋긴 한데 모드리치가 좀 약하잖아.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모드리치보다 좀 더 단단한 느낌의 지단을 여기에 영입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 자리는 이제 호날두 들어올 자리라서 어차피 지금 잠깐 비워놓은 거라서
체형도 그렇고. 아, 임시방편 모드리치?
호날두 들어오면은 끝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사실 하나야.
어떤 거요?
수비력이 좀 떨어진다.
아, 120?
120. 예. 이제 왜냐면 근데 옆자리에 이제 벨링엄이 빳빳하게 받쳐주고 발베르데가 원볼란치에서 잘 받쳐주기 때문에
그치. 저 중미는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히려 공격력이 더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면 오버롤이 더 올라가긴 하네.
윙지단.
야, 근데 윙지단은 체감이 별로 안 좋겠죠, 여러분들?
그쵸, 윙지단 누가
중미지단이 맞겠지, 얘들아?
중미가 좀 더 낫지 않을까요?
이제 윙단은 근데 막 윙 스네이더, 윙 덕배 이런 느낌을 봤을 때는 또 그래도 아예 개연성이 없는 건 아닌데, 예.
뭐 못 쓰진 않은 거죠, 그쵸? 근데 체형 이런 게 중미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 상일님의 멘트 받겠습니다.
예. 승부요? 아, 뚝배기가 있구나.
헤딩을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아, 그쵸, 그치.
속력도 쫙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요거 찍어주고, 예, 됐어.
파 156.
자, 일단 아직 다 올라간 건 아닌데 지금 10카가 되니까 지단 형님이 와, 지금 슛파워 1 더 찍고 있거든.
와우.
150 찍어요.
그렇지.
예, 그 다음 속력도 이제 뭐 빠른 느낌을 가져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속도 괜찮고 슈팅 괜찮고, 그 다음에 시야도 150 찍어주고 있고, 커브도 이거 지금 10분 찍어놓으면 150 되거든요.
그거 다 치즈 맛이네, 근데. 바로바로.
1 지금 하나 남았고요.
맞아요.
그리고 드리블 156. 예. 요러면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우리 유봉훈 씨가 한번 요거는 한번 평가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봉훈 씨.
진짜 뒤진다.
중미의 제작이.
진짜 뒤지잖아, 진짜 뒤지잖아 이거는.
아디 비번 보내놓으시죠. 리뷰하고 돈 벌고 싶어요.
봉훈 씨 제 거 진짜 한번 리뷰하실래요? 아, 근데 봉훈 씨 내가 이거 호날두까지 들어오고 나서 완벽한 팀을 내가 리뷰를 맡겨야 되는데, 왜냐면 진짜 이거, 아니 왜냐면 봐봐요, 이거 솔직히 나 호날두 들어와서 내 팀 한번 리뷰 한번 해줘라 진짜.
와우.
호날두 들어오면 내가 진짜 정정.
유봉훈님이 두 번 해서 두 번 벌게요.
<laughs> 아, 지금 미안해서 한번 쓰고.
알겠습니다. 우리 유봉훈 씨가 진짜 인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집중훈련 다 찍혔습니다. 슛파워 150, 중거리 슛 153, 지금 시야 150, 그 다음에 완전 그냥 치즈버거.
아, 좋다.
이거 진짜 맥도날드 이번에 완전 나온 쿼터 치즈 파마산 트리플 버거. 그 정도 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맥도날드 신상 맛있다고 했거든요. 일단 저도 먹어볼 건데 거의 그 정도로 치즈가 가득한 느낌이다. 아, 파마산 느낌으로. 광고 아닌데요? 예. 아까 어떤 분이 그냥 그 잘 나왔다고 햄버거가.
그 역시 뭐야, 갑자기.
상호형이 3만님 감사합니다. 뿌꾸형 아무리 친한 사람이어도 조심해. 봉훈이 관상이 팀가라고 해외로 튈 관상이야.
<laughs>
자, 안되겠다 상일아. 나 유니폼 그냥 이걸로 한번 써볼게.
예. 아니, 뭐, 유니폼하고 상관없죠.
돌몬으로. 유니폼 이쁘니까. 지단 한번 내가 써볼게 직접. 내가 한번 맛있게 한번.
아니요, 오늘 다 영품 없습니다, 지금.
지단, 지네딘, 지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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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즈, 지즈.
오이도요? 아슈, 와우!
예? 야, 나 밑에 보면서 때렸는데 이게 들어가?
와! 이야! 리얼 치즈!
지즈 뭐야, 지즈. 기컨도 안 했어 심지어 상대방.
이야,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 이게.
지즈.
다시 한 번 더 매크로? 아, 그쵸.
오, 매크로 까비.
근데 맨날 우리가 비교했던 걸로 국화랑만 비교했잖아.
근데 체감이 존나 좋은데? 뭐야?
어? 단영이 체감이 좋으면 안 되는데? 오, 이야.
아니, 체감이 진짜 좋아요. 이게 부드러워요, 이게 생각보다. 난 원래 지단 형님 체감 때문에 안 쓰는데 리얼 강목 느낌이 안 나.
오호. 오, 다시 다시. 야, 패스!
그렇지.
어, 키커는, 아!
아, 키컨 맞는데. 아, 키컨 맞는데.
오, 좋다. 아, 나와 있었네.
아, 키컨 재밌게 하네, 이 사람. 이 사람 키컨. 아니, 근데 체감 진짜 맛있는데 이거. 왜 체감이 좋아, 지단이?
지단이 원래는 체감으로 쓰는 형님 아닌데 신기하네.
이거 봐, 드리블 봐, 보이지?
오, 그러네?
아니, 이게 <laughs> 진짜
저기서 탈압박을 해버리네, 드리블로.
내가 원래 지단 형님을 싫어했던 이유가 내가 주공지단 썼을 때 드리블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상이라.
그거 근데 안 좋을만 하긴 해요.
아, 그때 당시에 진짜 이게 그때 그리고 슈팅도 안 좋아서 심지어 그때 중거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내가 쓰다가 아, 나 못 쓰겠다 진짜 이거 내가 중거리 중으로서 이거 ZD도 안 들어가고 힘들다 이런 얘기 했는데, 야, 이거 CU10카는 다르네, 주공지단 금카랑.
한 장이 서버 1위 했는데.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슈퍼랑 중거리만 좋았어. 초반 지단이었는데, 와. 오. 전개 좋은데? 와! 이거 이름 빠따 되잖아, 이제.
와, 진짜 존나 맛있는데?
단형 뭐야?
레이저가 이런 레이저가 이 레이저 중에서도 이런 레이저들이 있어.
에.
어? 와, 그래 이건데 진짜.
아, 왜냐면 지단 안 써 너무 오래돼서 그래.
아, 난 지단은 그동안 왜 안 썼던 거야?
그러니까요.
잠깐만, 얘 중거리 더 때려봐야겠다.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치즈가 많다고 해서 제가 아까 스탯을 보면서 좀 놀랬잖아요.
그렇지.
예. 잠깐만, 일단 아까 말씀하신 그 햄버거 왔거든요. 일단 먹고서 바로 가겠습니다.
햄버거 먼저.
예, 햄버거 좀 먹고서. 예.
A few moments later.
짠데? 좀 짭조름하네? 맛있네. 근데 간이 좀 세다.
많이 짜긴 해요. 형님 짜게 안 드시면.
근데 좀 생각나는 맛인데 이거? 맛있는데? 좀? 다음에도 한번 먹을 듯. 예.
한 번 더.
근데 지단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오.
지단 치즈가.
진짜님 감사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형님.
예고제 동백이에요? 뭘?
넌맥
아, 왜? cutback이 아니고?
cutback.
아, cutback. 아, 단어 헷갈릴 수 있어.
<laughs> 넌맥 cutback.
그렇죠. 파리 멤버십 유니폼 긴팔도 예쁘다.
뿌꾸님 백조팀 추천해주세요.
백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괜찮은 팀 잉글랜드 하나 추천드려도 될까요, 형님?
아, 잉글랜드.
유벤투스요? 유벤투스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잉글랜드 추천한다고 방금 말씀드렸죠.
<laughs>
근데 걔는 내가 볼 때 돈 너무 많이 들 것 같아.
녹을 것 같긴 한데 추아메니. 아, 됐다 이제.
다니 형 움직임 보라고.
다녀!
움직임. 호돈신인 줄 알았어.
뭐야?
저 형님이 저 자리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봐.
그치?
어?
빛나게 설정하는 거는 화면 설정이 장난 너무 세븐.
와.
와우, 패스!
그렇지.
지단이 주고 모드리치 받고 크로스에 발멜레!
에헤이! 잠깐만.
아우.
야, 다니 형 패스 모션 보이죠, 여러분들? 모션이 맛있잖아. 나는 저런 것 때문에 약간 패스가 안 들어가더라도 그냥 모션이 좋아.
끝났다.
잠깐만.
형이라고 했는데.
진짜 봐봐. 아이고, 씨발. 장난 아니지.
오오오오오오오. 왜 이렇게 잘 버텨? 오.
아, 이제 존나 C만 누르면 잘 버틴다니까? 모든 걸 다 잡아주는 거야.
네, 맞아. FC 온라인은 손가락도 손가락인데, 아, 딩크 좋았다.
근데 지단 형님 진짜 움직임 완전 도라방스네?
와. 그러니까
아니, 이 형이 뛰는 거 봐봐. 이거 스피드도 빠르니까 내가 딱 생각한 자리에 딱 들어가. 다니 형.
움직임이 예술인데?
뽕을 하나 먹네. 우와!
와, 다정 뒤에서 땄어.
아까 어떤 분이 그랬거든? 지단 뚝배기 좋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공미에 쓰는 것도 있긴 한데, 와.
와, 근데 헤딩 봐.
18라서, 아. 대회는 왜냐면은 대회는 그 와, 뭐야?
우와! 우와, 씨발.
3대0.
우와!
와, 단형.
지단 패스 주고 오르는 거 봐.
단형이 시작해서 단형으로 마무리.
아, 지단 존나 좋은데, 진짜?
오. 이거 진짜 잘 샀다, 근데 10카. 뭐지, 해제했는데? 잠깐만, 해제했는데?
됐다. 크로스. 야, 진짜.
야! 단형!
아니, 지단 형님 뭐지?
모드리치 해제할 정도 말 다 한 거지.
아니, 윙도 좋고 움직임도 좋고 진짜.
내 생애 처음으로 김치찌개 해봤는데 맛 개 좆된다. 요리 솜씨 있는 건가?
여기는 이제 일기장에 한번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형님. 여기는 이제 다 같이 쓰는 채팅창이어가지고.
존나 좋습니다. 진짜 나 상일아, 나 지금까지 지단을 내가 안 써봤잖아.
네. 너무 편견 있던 건가?
난 진짜 그동안 내가 왜 이렇게 편견을 갖고 살았지? 나 이제 진짜 나는 앞으로 머릿속에 이런 편견을 다 깨부실 거야.
다 깨부신다.
여러분들 이게 체감이 안 좋아서 안 좋았던 것들은 앞으로 좀 알려주세요. 제가 진짜 여기다가 10카를 다 사가지고 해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지단을 왜 사람들이 S등급, SS 등급으로 주느냐? 진짜 사기입니다.
티어 리스트 때.